창원 엘지 화이팅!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고양 소노부터 원정팀 창원 엘지입니다.
오늘 두 선수의 골밑 싸움도 볼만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tip-off와 함께 양팀의 육 라운드 맞대결 출발합니다. 자, 과연 이번 시즌 창원 엘지 상대 첫 승을 거둘 수 있을지 고양 소노. 자, 반면에 원정팀 창원 엘지는 이 위 자리 지키기에 나섭니다.
네, 이정현 선수를 지금 이관희 선수가 수비하고 있고요.
전성현.
예, 스위치 디펜스.
자, 우선 양홍석과의 수비에 안쪽 넣어줬습니다. 김민욱 사이즈에 우위가 있습니다. 밀어내고 왼손으로 올라갑니다만 안 들어갔습니다. 이정현 빠르게 달리기 시작합니다. 오누아쿠가 따라옵니다. 직접 올라갈 때 파울.
확실히 시즌을 치르면서
창원 엘지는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속공이 또 잘 됐었습니다.
그렇죠.
이정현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바운드 패스, 마레이의 스틸!
예,
부드럽게 빼줍니다. 살려내고 이관희 직접 올라갑니다. 왼손 레이업 안 들어갔습니다. 자, 리바운드 사수하고 있는 창원 엘지.
예, 좀 강했죠.
외곽으로 빼주면서 다시 출발합니다. 마레이, 이재도, 마레이 스크린, 두 선수의 two-man game. 바운드 패스 해줍니다.
아, 패스 좋아요.
엑스트라 패스, 왼쪽 코너 이관희 석점 꽂힙니다.
네, 좋은 패스에는 좋은 득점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아, 이관희 선수가 앞서 레이업을 놓친 걸 만회했습니다. 이정현 직접 돌파, 그대로 터치아웃, 반칙 아니었습니다.
이관희 선수가 이제 공격적인 부분에서도 석점이라든지 여러 가지 좋은 역할을 하지만 수비도 상당히 좋은 선수거든요.
예. 자, 좌중간에 김민욱
예, 위기사 선수와 이관희 선수가 고양 소노 아,
바운드 패스 커딘 이정현 떨어집니다.
어, 지난 안양 정관장의 경기에서도 그렇고, 아, 굿패스.
오. 자, 오누아쿠 쪽으로 alley-oop 플레이가 실패. 마레이가 긁어냈습니다.
네, 좋은 찬스를 놓치네요.
한 점차 앞서 있는 창원 엘지 이관희.
예, 계속 양, 아, 김강선
어, 김강선의 스틸 반칙 아니었습니다. 자, 그대로 이어지고요.
파울은 벌리지 않았고,
이정현 먼 거리 석점 시도 짧았습니다.
아, 짧아요.
리바운드 이관희. 마레이 post up 시도 공간 좁습니다.
아, 순간적인 트랩.
이관희 정면 석점 짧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양홍석.
양홍석 선수의 장, 장점이죠.
네, 다시 이관희 쪽으로 세컨 찬스 창원 엘지.
오펜스 리바운드 가담.
안쪽 진입 mid-range jumper bank shot 양홍석 돌파. 다시 외곽으로 갑니다. 이관희 catch and shoot.
아, 좋아요.
이관희의 석점 두 개째.
이관희 선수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도 경기 초반에 힘에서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관희 두 점 안 들어갑니다. 탭 아웃.
아하.
그러나 이게 마레이에게 떨어집니다. 넉 점 차입니다. 이정현 크로스오버 뒤쪽에서 이관희의 스틸! 넘어졌는데 뒤쪽 연결!
아.
연결 안 됐습니다. 자, 그러나 마레이가 이 공을 다시 긁어내면서 페이크 이후에 오! 안 들어갔습니다.
아, 수비 좋은데요.
오누아쿠 수비 성공. 빠르게 넘어옵니다. 오! 이관희 선수 개인 반칙이 좀 많아졌습니다.
네. 벤치로 불러드리죠.
일 쿼터에만 세 개 빠져나갑니다. 석점 두 개를 터뜨리면서 슛감에는 문제가 없었고요. 구탕을 투입시켰습니다.
창원 엘지는 팀 파울 세 개째. 외곽으로 이관희, 헬로의 스크린, 이관희 라인 안쪽 두 점 안 들어갔습니다. 스틸 성공, 빠르게. 그러나 구탕 어느샌가 물러나 있습니다.
하하.
양준석 코너 전달, 이관희 비어 있습니다.
어, 찬스예요.
이관희 catch and shoot 석점 깨끗하게 빨려듭니다.
네. 오늘 창원 엘지의 석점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전성현 해결하러 갑니다.
쏠 수 있어요.
자, 그러나 인사이드에서 파울. 정면 다시 민기남, 왼쪽 사십오 도 민기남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관희. 자, 외곽이 아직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고양 소노. 구탕 drive in 직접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자, 리바운드 오누아쿠. 어우, 뒤쪽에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어, 몸을 던지는 구탕. 이런 게 필요하죠.
하하하.
김민욱의 석점 시도. 자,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아, 이 석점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자, 지금 오누아쿠가 없는 고양 소노는 스몰 라인업입니다.
네.
김민욱 선수가 지금 빅 맨 역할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요. 정인덕 handoff 이어받습니다. 이관희 쪽으로 이관희 drive in reverse layup 실패.
구십사, 아, 구십팔 시즌 때인데 지금 몇 년이 지났습니까?
네.
이게 왜 안 깨졌죠? 나 저는 그 기록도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아, 기록이 마찬가지로 코트를 넓게 사용하면서 구탄 선수를 활용하면서 외곽 찬스를 보는데요.
마레이 handoff fake. 마레이 직접 수비 이관희 쪽으로 이관희 골밑 마무리.
아,
이관희의 득점. 자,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사 초면 또 충분합니다. 아, 지금
아, 구탕의 스틸. 구탕 살짝 내주고 마레이 안 들어갔습니다. 뒤집었습니다.
네, 이 쿼터 창원 엘지의 구탄 선수의 에너지
이관희 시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운드 패스 마레이 쪽으로 코너 전달할 때 파울. 마레이를 상대합니다. Post up 외곽 연결 정면 석점 이정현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다툼 떨어졌습니다.
도 상당히 잘 득점도 연결시고 하면 본인한테만 또 패스를 주고 또 스크린도 오고 하거든요.
전성현 옆으로 이동 안쪽 걸렸습니다.
아, 걸리고 마는데, 아, 다시 잡아냈어요.
그러나 이정현 어느새 나타납니다. 오누아쿠 살려내고 시간 없습니다. 몸 붙이면서 tough shot 안 들어갑니다. 스텝 아웃. 자, 창원 엘지 빠르게 건너옵니다. 유기상, 이관희, 이재도 이 초, 일 초, 김민욱 tough shot 안 들어갔습니다. 자, 리바운드, 리바운드 이관희. 자, 이번에도 수비를 성공해내고 있는 창원 엘지 이재도 유기상에게 마레이에게 건넸습니다. 이관희 안쪽 진입 자유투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네, 마레 선수도 전혀 위축되거나 무리하지 않...
이관희 여유롭게 롤링하고 있는 창원 엘지 정희재 쪽으로 어, 호흡이 안 맞았습니다.
아, 턴오버예요.
이정현 선수가 가지고요. Shot clock 한 자릿수. 이정현 돌파 두 명 사이 파울입니다. 인사이드 정희재 post up 두 명 사이 tough shot and one.
파울 또 얻어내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관희 선수를 빼줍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구십오 대 육십사.